회사에서 노조위원장 선출을 위한 인터넷 투표를 실시한다. 회사 사무실에 직원들이 인터넷으로 노조위원장 투표에 참여한다. 영수가 말한다. 오늘은 회사의 중요한 순간, 노조위원장을 뽑는 날입니다. 스마트폰에 노조위원장 선거, 온라인 투표 시작이라는 문자가 나타난다. 영수가 휴게실에서 동료들에게 이야기하며 특정 후보를 지지하자고 선동한다. 이번엔 꼭 경호 씨가 당선돼야 해. 다들 나 믿지? 영수가 친한 동료들을 설득한다. 내가 대신 해줄게. 영수는 친구들의 계정으로 대리 투표까지 한다. 며칠 뒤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회의가 열린다. 이상하게 동일한 패턴이 반복됩니다. 누군가 대리 투표를 한 것 같습니다. 선거위원회는 경찰에 신고한다. 영수가 경찰 조사실에 앉아서 긴장하고 있다. 영수 씨, 당신은 대리 투표를 하셨습니다. 이 행위는 정보통신망법 위반, 사문서위조로 기소될 수 있습니다. 경찰은 영수가 초범이고 반성하고 있어 경고 처분을 내리고 훈방 조치한다. 사법남은 말한다. 투표는 신뢰로 지켜지는 권리입니다. 대리 투표는 민주주의를 무너뜨립니다. 친구의 계정으로 투표하면 신분 도용, 사문서위조 협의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설령 친구의 동의가 있었다 하더라도 선거의 공정성을 해치는 행위이므로 위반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계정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거나 조직적인 행위를 했다면 형사처벌이 불가피합니다.